오늘은 상대에게 신뢰를 주는 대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놀신 몸장입니다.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말의 내용, 미사여구. 심리학자 메러비안은 사람이 대화를 할 때 말의 내용은 고작 7%밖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고 합니다. 시각적인 요소가 55%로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청각적인 요소는 38%로 두 번째로 큰 영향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같은 말이라도 박보검이 하는 거랑 나한테 밤 11시마다 카톡하면서 직접대는 복학생 오빠랑 하는 거랑 차이가 나는 거예요. 따라서 어떠한 얘기를 할 때 중요한 것은 상대에게 자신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시각적인 매력을 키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미용 시술을 하는 방법도 있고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드는 방법도 있겠죠. 하지만 가장 빠르게 외적인 모습을 변화시킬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다르게 입는 거예요. 실제로 한 프로그램에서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한 번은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고 다른 한 번은 슈트를 깔끔하게 차려입은 다음 거리에 지나다니는 여성들에게 호감 점수를 매겨보라고 했습니다. 뭐 거의 아만다의 시초죠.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캐주얼하게 입은 사람의 점수는 총 10점 만점에서 최대 5점을 넘기기 힘들었어요. 반면에 깔끔하게 슈트를 차려입은 사람은 8점, 최대 10점까지 높은 점수를 받았죠. 중요한 건 두 복장을 입은 사람 모두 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복장만 달라졌는데 평가도 달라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복장에 무의식적으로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이에요. 의사 가운을 입은 사람에게 신뢰가 가는 것과 경찰 제복을 입은 사람 앞에서 괜히 걸음이 빨라지는 것, 그리고 빨간 모자를 쓴 사람 앞에서 괜히 호흡이 가빠지는 것은 그 복장을 입은 사람에게 무의식적인 프레임을 부여했기 때문인 것이죠. 따라서 누군가에게 신뢰를 줄 때 복장부터 신경 쓰는 게 인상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디랭귀지예요. 시각적인 요소가 크게 복장일 수 있지만 우리의 태도도 여기에 포함되니까요. 따라서 오픈된 바디랭귀지, 자신감 있는 비언어로 상대를 대하는 게 필요하겠죠. 이러한 비언어는 여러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언어에 대해선 지금까지 많이 언급했으니까 이만 말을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요소는 청각적인 요소인데요. 즉 말이 신뢰감 있는 인상을 주기 위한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여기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떤 말을 하느냐와 어떻게 말하느냐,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어떤 말을 하느냐는 흔히 말하는 화법에 대한 얘기고 어떻게 말하느냐는 소리를 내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둘 다 중요하지만 오늘은 소리를 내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목소리, 타고나는 부분이 크고 바꾸기 위해선 오랜 기간의 훈련이 필요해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에게 내일 중요한 미팅이 있다면 지금 당장 목소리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얘기죠. 하지만 조금 변화를 줘서 강한 신뢰감을 주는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말의 끝을 길게 내는 거예요. 한 연구에 따르면 안녕하세요라는 같은 말이라도 끝을 0.1초로 짧게 말하는 것보다 0.3초로 길게 말하는 것이 더 큰 호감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을 빠르게 하는 것보다 1분당 음절수가 275개로 느리게 말하는 것이 더 부드러운 인상을 준다고 해요.
목소리의 빠르기는 앞서 말한 말끝을 길게 내는 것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말을 빠르게 하다 보면 적당한 곳에서 쉴 타이밍을 놓치게 돼요. 쉴 타이밍을 놓치면 호흡이 딸리게 되고 그러면 말끝이 짧아지거나 흐려지는 화법이 될 가능성이 높죠. 물론 말을 빠르게 하는 것은 전문적인 느낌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꼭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따라서 말을 천천히 하면 더욱 정돈된 방식으로 말하는 것이 가능하고 말의 강도나 긴장 조절도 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실제로 사회적 영향을 주는 인물들, 예를 들어 삼성의 이재용이나 유명 국회의원 등의 음성 특징은 목소리가 낮고 느리며 끝을 길게 발음한다는 제가 말한 특징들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말하기 방식은 안정감과 신중함을 상대에게 전달하여 짧은 순간 안에 여러분에 대한 신뢰감을 높일 수 있을 거예요. 앞에서 말했던 복장과 바디랭귀지 그리고 말하기 방식을 확실하게 한다면 93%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